내년에는 광주역 빛고을 창업 스테이션 완성으로 광주의 창업과 실증은 더욱 피어날 것입니다. 또 AI 영재고, 지역대학, AI 사관학교로 연결된 AI 인재양성 사다리에 더해서 광주공업고 AI 반도체과를 확대시키는 등 중고등교육 확대했고 문화 콘텐츠 인재양성을 올해 1기로 시작된 GCC 사관학교 132명의 인재를 배출했습니다. 셋째로 더 누리기 좋은 광주로 활력 있는 도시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전방 일방 부지의 복합 쇼핑몰 더현대 광주는 27년 준공을 목표로 내년 초 착공에 들어갈 것이며 신세계백화점과 광천 터미널 복합화 사업도 현재 도시계획 변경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15회 광주 비엔날레는 86일 동안 70만 명이 다녀갔으며 국립아시아문화전당도 올해 연간 방문객 300만 명 시대를 열어 200만 명 훨씬 넘어서고 있습니다. 도시 공간도 창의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작년 녹색 건축물 설계 기준 적용 의무화, 높이 규제 해제 및 중점 경관관리 지역 확대에 이어서 올해는 주상복합시설의 상가 면적 의무 비율을 15%를 10%로 완화시키는 조례안까지 마련했습니다. 도시철도 2호선은 내후년에 개통을 목표로 차질 없이 공사가 진행 중이며 2단계 공사도 올해 착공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천 상무선은 도시철도 소외지역 해소와 더불어 교통권역, 광천권역 특별교통대책으로 수립되어 발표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고유가, 고물가, 고환율 3고에 더해 저성장 고착화, 트럼프 보호무역주의 강화, 탄핵 정국이라는 3중 한파를 겪고 있습니다.